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지난 9일 라인게임즈에서 창세기전 IP를 총괄해오던 이경진 디렉터가 자신의 SNS를 통해 퇴사 소식을 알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를 통해 이경진 디렉터가 이끌던 안타리아 팀 역시 해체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린 잃어버린 왕국의 후예. 우리가 펜드래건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이경진 디렉터와 안타리아 팀은 창세기전 IP가 가진 설정, 캐릭터 디자인, 전체적인 서사와 대본 등을 담당해 왔습니다. 사실상 추억을 먹고 사는 창세기전이 창세기전일 수 있는 핵심 역할을 맡아온 팀인 셈이죠. 라인게임즈는 올해 부침이 많습니다. 지난 1월 회색의 잔영을 개발한 레그 스튜디오 해체를 결정, 총괄 이세민 디렉터가 회사를 떠났고 2월에는 베리드 스타즈를 개발한 라르고 스튜디오가 해체되며 이 과정에서 팬들에게 수일배로 잘 알려진 진승호 디렉터 역시 퇴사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이경진 디렉터의 퇴사 및 안타리아 팀 해체까지 그나마 살아남은 건 충성 팬들을 대상으로 캐릭터 팔이로 겨우 연명 중인 미어캣 게임즈의 창세기전 모바일 뿐이네요.
창세기전 모바일. 지금 사전 예약 중.
한편 회사의 오랜 개발진들이 4분 5열되는 불안감 속에서 라인게임즈는 뉴노멀 소프트와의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창세기전 3 기반의 신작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